정성훈 위임 목사님의 난 복을 받은 자인가? 라는 제목의 말씀, 시편 34편 12절에서 17절 말씀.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아멘.
새해를 맞으시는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 산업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한국 선교의 획을 그은 탁월한 인물이 한 사람 있습니다. 미국 북장로교 소속 선교사인 수알렌 목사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이 수알렌 목사님은 우리식의 이름 소안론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활동을 했습니다. 우리가 언더우드나 아펜젤러는 잘 알지만 이 소안론이라는 이 선교사에 대해서는 그리 많은 정보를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의 사역을 자세히 살펴보면 언더우드나 아펜젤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런 탁월한 사역을 펼쳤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분의 언어 실력이 얼마나 탁월했는지 한국에 도착해서 얼마 있지 않아 한국 사람보다 더 한국말을 잘하는 그런 선교사였다고 합니다. 얼마나 이 말재주가 뛰어나고 언변이 탁월했는지 당시에 깡패 두목으로 알려졌던 이기풍, 그리고 천하의 망나니로 그저 내놓은 사람처럼 취급을 받았던 이 김익두라고 하는 이 두 사람이 이 소안론의 영향을 받고 개과천선하면서 기독교에 입문하게 됩니다. 두 사람 다 신학을 공부하면서 목사가 되어 우리 대한민국의 이 교회 부흥을 이끄는 그런 쌍두마차로 활약을 했습니다. 이 일을 가능하게 한 이가 바로 이 소안론 선교사입니다. 김익두의 그 자서전을 보면 이 소안론의 이 설교가 얼마나 유창했는지 그 설교를 한번 들으면 감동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그 설교가 은혜가 충만했다고 합니다. 그 설교를 듣고 회심을 결심하고 주의 종으로 큰 활약을 펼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분은 이 농과대학 출신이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에서 나는 그 과일과 농산물에 남다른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식년을 맞이했을 때 미국에서 사과 묘목을 300그루 가지고 와서 150그루는 대구에, 150그루는 황주에 심어서 사과나무를 길렀다고 합니다. 오늘날 대구 사과, 황주 사과의 유래가 이렇게 시작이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교회 부흥을 위해서도 힘썼지만 특히 이 전도하는 일에 남다른 열정을 가지고 모범을 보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그 독립교회로 알려진 이 소래교회, 솔레라고도 하는 이 황해도에 있는 이 서해안에 있는 이 교회를 방문하면서 그 지역을 전도하기 위해 백방으로 뛰어다니며 수고를 했다고 합니다. 집집을 방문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증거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깨닫고 당시에 마을 유지들을 불러 모아서 큰 잔치를 벌였다고 합니다. 닭을 잡고 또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그러한 음식을 푸짐하게 장만을 해서 마치 큰 잔치상을 베푸는 것처럼 그렇게 준비를 하고 어르신들을 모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흰 쌀밥을 이제 지어서 그릇에 담아야 하는데 그릇이 제대로 준비되었을 리 만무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던 중에 이 밥을 어디에다 담을까 고민을 하다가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전에 집집을 다녀보니까 안방 구석에 이 놋그릇이 하나 자리를 떡하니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야, 이 조선 사람들이 이 밥을 먹을 때 저 그릇에 담아서 먹는구나. 그 그릇이 조선 사람들에게 아주 귀한 그릇으로 여겨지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수소문에서 요강을 대여섯 개 가져다가 깨끗이 씻고 거기에다가 흰 쌀밥을 가득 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마을 어르신들이 그 차려진 그 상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기절초풍을 하는 거 아닙니까? 말은 못하겠고 정말 정성 들여서 대접을 한다고 준비한 것 같은데 유광에다가 밥을 담아주니 그게 뭐 목구멍에 넘어갈 리가 없겠죠. 그래서 이 밥을 뜨는 채 만채 하면서 그냥 반찬만 또 닭고기만 이렇게 뜯다가 헤어졌다고 합니다. 그 어르신들은 아마 그 잔치상에 <laughs> 초대를 받아서 가긴 갔지만 못내 불쾌한 그 감정을 숨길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잔치에 그 초대되어 온 한 안성은이라는 여인이 그 과정을 계속 지켜보면서 이런 의문을 가졌다고 합니다. 도대체 미국 선교사가 뭐가 부족해서 이 총구석에 들어와 마을 어르신들을 대접한다고 정성을 다해서 그 섬기는 모습에 크게 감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 조금 더 없었던 때이지만 그 갸륵한 그 선교사의 마음을 10분 이해하게 된 이 여인이 예배당에 자리 채워주러 그렇게 다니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서 다닌 게 아니고 그 선교사의 그 사랑과 정성이 너무 정말 기특할 정도로 남달랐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그 정성에 좀 보답하는 마음으로 그냥 자리 채워준다. 그런 식으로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어느 순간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기 시작하면서 아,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하는 것이 이렇게 복된 것이구나. 이렇게 즐겁고 기쁜 것이구나. 그 신앙생활의 그 비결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들과 함께 서해안 일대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갖은 박해와 핍박을 받으면서도 굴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들고 마을 어르신들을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앞장을 섰던 것입니다. 훗날 그 여인에게 붙여진 명예로운 칭호가 있습니다. 한국 교회사를 빛낸 복 있는 여인, 축복받은 여인, 서해안에 복음을 심어준 전도인이라는 이러한 칭호를 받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정말 크게 받게 됩니다. 이남 사녀가 있었는데 첫째는 솔례교회 초대 장로가 되고 둘째는 우리나라 최초의 외과 의사가 되어 독립운동에 뛰어들기도 하고 셋째는 의사 집안과 결혼을 하면서 독립운동을 또 펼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넷째는 그 당시 최고의 엘리트로 불려지는 한 사람, 동래구 출신의 임시정부 부주석까지 지난 사람 아십니까? 김규식이라고 하는 분과 결혼을 합니다. 막내는 최영석이라는 의사와 결혼을 해서 당시 최고의 명문 학교였던 정신여학교의 교장을 하게 되고, 그의 신앙이 얼마나 모범적이었는지 연동교회, 서울 연동교회 최초의 권사가 됩니다. 그 자녀들이 하나같이 다 복받는 것을 보면서 주위 사람들이 그 여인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예수 믿고 팔자 고친 사람, 예수 믿고 운명이 바뀐 사람, 예수 믿고 복이란 복은 다 받고 산 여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여인이 평범한 시골 여인에 불과했던 이 여인이 어떻게 해서 그러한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었는가? 그런 훌륭한 가문을 이룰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무엇이었는가? 그 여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잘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셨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 받기를 원하십니까? 전혀 복 받을 그런 준비가 잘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누구나 복 받기를 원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안성한 여인이 복 있는 여인으로 불려지는 것에 대해 좀 배가 아프신 분들은 다시 한번 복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복을 받기 원한다면 복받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 복받는 삶이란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면서 이러이러한 사람이 복을 받는다. 신학적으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그분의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에 헌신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반드시 잊지 않고 그런 사람에게 복을 내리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 받으셨습니까? 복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잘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바로 그것이 복이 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 때문에 팔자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팔자를 고친 사람들이에요. 정말 수지 맞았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물질이 많이 굴러 들어와서 복받았다, 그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여러분의 신분이 바뀌고 세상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탈바꿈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누릴 수 있는 상속권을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부여받고 살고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복받은 사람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 한 분만을 잘 모시고 섬기는 삶이 복받는 삶이냐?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예수 잘 믿는 것이 복 있는 삶의 비결이냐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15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누구를 향하시고? 의인을 향하시고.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 잘 믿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늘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눈이 언제나 머물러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 있는 삶이란 뭐겠어요? 누군가로부터 우리의 삶이 철저히 보호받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까? 뭐 잘 살고 못 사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오래 살고 뭐 짧게 살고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누구의 보호를 받고 사느냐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여기서 의인을 향하시고라고 하는 말은 원문대로 번역하면 이런 뜻이 됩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 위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예의주시하면서 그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살피시기 때문에 언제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121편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지키시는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깨어 지키신다. 어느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주를 키우면서 정말 힘이 들었다고 그래요. 가장 힘든 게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이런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자녀에게서, 손주에게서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계속 지켜봐야만 하는 그것이 힘들다는 거예요. 딴짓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한눈 파는 사이에 일을 저지르고 마는 그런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뜬 눈으로 밤을 새우면서 지키십니까? 우리 인간은 할 수가 없어요. 하루 이틀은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의 출입을 영원까지 뜬 눈으로 지켜주시고 행여나 잘못될세라, 넘어질세라, 빠질세라, 힘들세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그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이 되어 우리가 그분을 믿고 살아간다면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것이 왜 복 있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그의 귀가 어디에 기울어져 있느냐? 하나님의 백성의 간구에 귀가 쏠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울어진다라고 하는 말은 경청한다라는 말입니다. 그 경청이라는 그 경자도 기울 경자 아닙니까? 기울여서 듣는 거예요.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그분께 모든 것을 아뢰고 응답의 확신을 갖고 산다면 그것이야말로 복 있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기도의 능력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해봤자 빈손이다, 불어가는 바람이다 이런다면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주님은 기도에 대한 응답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간구하는 기도가 정욕에 따라 구하는 기도가 아닌 이상 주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 주님께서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 말씀 17절을 보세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의인이라고 하는 말 대신에 여러분의 자신의 이름을 붙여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러분, 부르짖음에 들으시고 건지셨도다, 이것이요 순차적으로 바로바로 이어서 일어나고 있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르짖음에 들으시고 그리고 건지셨도다. 이것은 거의 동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고 구하면 받은 줄로 믿으라고 하는 이 주님의 약속을 가슴에 새기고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받는 한 해, 응답받는 일생이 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는 것이 가장 복 있는 삶이냐? 그 이유에 대해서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누구를 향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얼굴은 누구를 향한다고 그랬어요?
악인을 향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을 향하는 하나님의 얼굴은 의인을 자비와 긍휼로 지키시는 그런 주님의 의지의 모습을 볼 수 있지만, 악인을 대하시는 하나님의 얼굴은 바로 진노, 심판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향한다라고 하는 말은 대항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풀어서 해석하면 이런 뜻이 됩니다. 여호와는 의인을 대적하는 악인을 맞서 싸워주신다. 여러분이 싸우는 싸움이 아니고 주님께서 대신하여 여러분을 해치려는 악의 세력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살아가는 그 순간 가장 뛰어나고 유능하고 힘있는 능력자와 함께 걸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악의 세력도 단숨에 물리치실 수 있는 그러한 힘과 지혜와 능력을 가지신 분이 나의 호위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앞을 헤치고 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다. 이 능력자와 함께하는 한 우리의 인생은 복될 수밖에 없고 그 능력자로 인하여 늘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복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 말씀에 보면 세 가지 비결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본 말씀 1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금하는 명령을 주님께서 하십니다. 여기서 금한다라고 하는 말은 제외한다, 외면한다 그런 뜻입니다. 악한 말과 이 궤휼한 말, 남을 속이는 이러한 말을 멀리하라는 것입니다. 복받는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점쟁이 찾아가고 뭐 해 뜨는 거 바라보고 뭐 복을 빌면 복이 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은 어떤 사람에게 주시느냐? 복된 말을 하면서 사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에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길들이기 힘든 것이 바로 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 말을 하며 살지만 여러분, 말의 통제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처음부터 길들이지 않으면 이 말은 제멋대로 자기 하고 싶은 말을 하기 때문에 이 말에 대한 통제를 제대로 하기 어렵게 됩니다. 복된 말이 아니라 저주의 말을 쏟아놓게 되면 그 저주가 다시금 자기에게로 돌아오게 됩니다. 결국 불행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을 온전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이 말이 얼마나 우리의 삶에 중요한 영향력을 나타내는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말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이미 아셨기 때문에 이 말이 밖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이중의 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라고 하는 단단한 이를 통과해야, 그래야 말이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부드럽지만 한번 꾹 다물면 좀채 열기 어려운 입술이라고 하는 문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얼마나 이 오염되기가 심한지, 잘못 생각하고 말을 하게 될 경우 오염된 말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혀에 고속도로가 깔려 있다는 거 아십니까? 그 고속도로를 달리는 말이 한 필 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악한 말입니다. 거짓말입니다. 복된 말을 해야 복된 행동을 하게 되고, 복된 행동을 해야 복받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복받기 위해서 엉뚱한 짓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혀와 입술, 축복의 입으로 축복의 말을 하는 입술로만 만들어 놓으신다면 축복된 말을 통해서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16절 말씀 14절 보겠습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라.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라. 악을 버려야 합니다. 왜 우리가 복받지 못하는지 아십니까? 악을 가지고 있는 그대로 복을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복을 받기는커녕 불행을 자초하게 됩니다. 여러분, 놀부가 왜 복받는 일에 실패했는지 아십니까? 악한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복을 받으려고 하니까 결국 그 복이 복이 아니라 바가지에서 온갖 악이 쏟아져 나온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악을 그대로 간직한 채 복받으려고 하는 이 거짓된 행위를, 위선적인 행위를 고치시기를 바랍니다. 버리고 행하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복을 받기 위해서는 악에서 떠나야 합니다. 오늘 찬양했습니다마는 시편 1편 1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죄로부터 떠난 사람이에요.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축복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는 일에 힘쓰시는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받기 위해서는 또 하나 우리가 실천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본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어떻게 하라고요? 따를지어다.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화평케 하는 사람 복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나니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화평에 힘쓰는 나머지 그 화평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축복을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화평은 찾고 따라야 합니다. 여기서 찾는다라고 하는 말은 금맥을 찾는 광부처럼 그 금맥을 찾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이는 것을 말합니다. 화평은 쉽게 오지 않습니다. 얼마나 어려운가 하면 예수님께서 화목을 위해서, 화평을 위해서 해야만 겨우 이 화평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다른 거 다 제쳐놓고 화평하는 일에 힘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된 말을 하고 그리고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면서 화평을 쫓아가는, 화평을 이루는 그러한 한 해를 맞이하시면서 이 한 해가 진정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축복된 한 해로 장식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